일단 제가 하는 거 한 번 더 보고, 자, 일단은 하늘을 치면 안 돼요.
예.
하늘 똥똥을 치면 안 돼요.
예.
눈높이.
눈높이.
그 다음에 세우고, 이렇게 푹 잡으면 안 돼요.
예.
이렇게.
예, 예.
이렇게 끝에 잡고 세우고 붙이고, 바람 부는 쪽에서 눈높이에서 던지면 이렇게 빠지거든요.
세워가지고 붙이고. 예. 예.
그래서 그 오른쪽으로 떠야 돼요. 바람 부는 중심선에서 오른쪽으로. 네, 오른쪽으로. 알겠죠? 오른쪽으로. 짠! 해보세요. 아이고, 단추가 빠져가지고. 벌침이 빠지네. 하늘 보면 안 돼요. 하늘 보면.
어머 차요.
하늘 보면. 하늘 보면 안 되고, 낮춰야 돼. 제껴야 돼. 높이 들고 뒤에서 앞으로 샥 샥이 자신있게. 하늘 보면 안 돼.
아, 어머니.
죄송합니다. 일단 자세가 하늘을 보면 안 돼요.
현아 한번 해봐.
네?
너 해봐.
현아 한번 해봐.
이렇게요.
그렇죠. 그래 잡으면 안 돼요.
그러면 어떻게 잡으라고요?
이렇게 푹 잡으면 안 된다 했잖아. 이렇게.
못 봤어요.
이렇게 끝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,
꼭 잡지 말고.
두 손으로.
이렇게, 이렇게.
오케이.
그 다음에 왼쪽에 나왔어.
네. 이렇게.
아, 오네.
오늘 <laughs> 너 해봐, 너.
네, 해봐.
너 해봐. 너 해봐.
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지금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었어.
아, 그래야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, 네, 봐봐.
집에 마당이가.
상 잡고 자신있게. 예. 가져온나. 너무 지금, 저 무게를 달아나니까, 차 온다! 무게 달아나니까요. 무게에 실려서 그래요. 저 때는 바람이 셀 때 해야 돼요.
네.